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타일을 골랐는데 진짜 고르기 어려웠어요. 근데 저 딱 이 조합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씩 저는 타일을 붙이니까 뭔가 이런 파란색 많은 배경에 요런 노란색이랑 핑크색이 이게 점박이처럼 조금 박혀있어도 귀엽겠다 생각해서 요거를 한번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요 조합도 너무 좋은 거예요. 은근 이런 점박이들이 이렇게 딱 있고 요렇게도 하나 있고 해서 요 제가 작은 좌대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요걸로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요것들을 시우를 해줘야 되는데 개수가 진짜 너무 많이 필요한 거예요. 좀 대공사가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일단 요 세 개를 먼저 시우해 볼게요. 가볼까요? 요렇게 또 안료도 좀 더 사고, 이 유약통도 샀어요. 유약통을 좀 많이 해서 넣어놓으려고 이런 것도 사고. 이 초벌기 보세요. 이게 계산해보니까 한 600개? 600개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600개를 한번 시유해 보려고 여기에 큰 유약을 일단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 이 통무게로 0.5 좀 해줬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유약을 한 5kg 정도 먼저 넣어볼게요. 이제 안료를 넣어줄 건데 유약을 5kg 하니까 이 안료가 한 150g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150g. 아, 150.0. 자, 요만큼을 유약에 넣어줄게요. 이게 봐. 근데 이거 되게 나이테같이 하나하나 생긴다. 자, 이거 손 안 켰네? 됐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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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이야.
닦기 전 하나, 둘, 셋, 쑥, 짠. 전 여기 손을 이렇게 잡고 <laughs> 치유한 거지. 이렇게 해서 슈. 지금 이렇게 시유를 몸팡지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가성비도 안 좋고 효율성도 안 좋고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거 하고도 이만큼을 한 3번 더 해야 돼요. 4번?
진짜?
4번. <laughs> 아, 바이. <laughs> 약간 이거 지주 이걸로 하자. 어차피 마지막 판인데 다음에. 지주 좀. 그래서 이제 감아 놓고 기다리는 동안 손잡이닷컴에서 시킨 MDF. 아, 너무 많이 시켰나? 잠깐만. 자, 그리고 저는 이게 있습니다. 에어타카죠. 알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가운데 본드를 요렇게. 너 본드 칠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아?
응.
Yes, 이렇게.
올.
괜찮죠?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이 판을 이렇게 얹어주고, 자, 모서리를 딱 봐주면서 맞을 때 탕, 이렇게 이 모서리를 탕. Yes! 짠! 요렇게 가마가 다 나왔어요. <laughs> 진짜 치즈랑 햄 같다. 일단 가마 빼볼게요.
<laughs> 한가마에서 요만큼 나왔어요. 사실 이렇게 놓고 보니까 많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사실 한 400개 정도 되는 거거든요, 이게. 아, 힘들다.
타일 공장.
예. 근데 붙이는 거 재밌지 않냐, 은근? 붙이는 게 제일 재밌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예쁘죠? 여기 이렇게 세라픽스를 먼저 발라줄게요. 역시 손물레 있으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 네. 요 십자 줄눈 간격제를 넣어주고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오래 걸리는 것 같지만, 아, 오래 걸리죠. 오래 걸리지만 또 하다 보면 또 금방 하는 것 같아요. 이게 금방? 금방은 아니지만 어느 순간, 언제 다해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끝나 있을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뭔가 1%에서 3% 차이가 엄청 크네.
자, 이제 마지막 타일 딱 뭔가 퍼즐 마지막 거 맞추는 것 같지 않아요? 맞죠? Yes. 이렇게 하고 스펀지로 한번 닦아줘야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 지금 같은 유약인데 이게 뭔가 좀 어떤 거는 좀 밝고 어떤 건 좀 진하고 그러거든요. 이거 이게 같은 유약이라니까요. 좀 신기. 지금 혓바늘 났어요. 너무 힘들어. <laughs> 타일테이블은 사서 쓰세요. <laughs> 이거는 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여태껏 많은 것들을 했지만, 많은 컨텐츠들을 했지만 요번 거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뭔가 영상도 제대로 못 찍은 것 같아서 좀 힘든 만큼 영상을 더 못 찍게 되는 것 같아. 영상 찍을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니야, 타일을 사서 붙이면 붙여. 타일을 만들 생각을 하지 마세요.
아, 그치. 그니까.
물론 일반인이라면 이런 생각도 안 했겠지.
아, 그치. 근데 이제
뭐가 잘못된 거지.
그냥 처음부터 모든 게 잘못됐어.
그래, 도예를 전공해서 <laughs> 타일을 만들어야겠다 생각.
그니까 도자기를 시작한 게 잘못이야. <laughs>
갑자기 인생을 회고하기 시작했어.
그 잘못했어. 이렇게.
나이스.
귀엽다.
이쁘다.
자, 그리고 이렇게 스펀지로 좀 이 세라픽스 나온 거를 좀 닦아주고 좀 말린 다음에 이 줄눈 간격제들을 이렇게 빼주면 돼요. 별거 없죠? <laughs> 이거를 설명하려고 한 것도 처음부터 했지만 마지막 거를 할 때쯤이야 좀 정신을 차리고 영상을 찍는다. 진짜. 끝! 드디어 여러분 <laughs> 붙이는 거 다 했어요. 여기는 이제 약간 화분 받침대 같이 했던 이거는 티팩 그리고 요거 티 유약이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은경이가 약간 그라데이션한 그런 뭐라 그러죠? 화합이랬나? <laughs> 화합이는 주제고 저는
아, 까먹지 말자.
요렇게랑 요 노란색이랑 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까지 했는데 요거를 어쨌든 요 세라픽스도 말라주는데 좀 하루 이틀 걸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 요 사이에 이 줄눈 간격제도 빼줘야 되거든. 좀 마르면은. 그래서 그것도 빼주고 그 다음에 이제 줄눈을 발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힘들어요. 요거까지만 할게요. 아, 힘들었어요, 여러분. 지금 좀 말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잘 빠져요.
칼칼.
콸콸 오야. 주식회사 쌈곰.
쌍곰.
냄새가 좀 별론데?
무슨 냄새? 화장품.
몰라, 약간 그런 비 오는 날 진흙탕 냄새가 좀 화학 그런데 느낌이 나. 뭔가 엄청 더 지른 부분이 없고 딱 잘 섞인 느낌 지금?
됐다. 이렇게 반죽을 해줬습니다. 됐고. 그리고 요거가 지금 많이 말랐거든요. 그 세라픽스가 마르면서 좀 수축을 하나 봐요. 그래서 이런 데 틈이 더 벌어지기도 하고 엄청 신기해요. 이렇게 틈이 더 벌어졌어요. 마르면서. 이렇게.
어.
오! 이게 솔직히 제일 쉽다. 했던 작업 중에.
이거 뭔가 재밌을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채우는 희열.
이런. 오, 이게 이렇게 되게 쓱쓱 문질러주면 되는데? 이렇게. 나의 빈틈을 메꾸는 느낌? 계속 이걸 뭔가 손에 이거를 계속 가지고 놀면은 은근 이 작은 양으로 다 채울 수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쓱 올렸다가 또 쫙 하고 쫙.
음. 생각보다 많이 안 들겠다, 이거.
오, 그니까. 보이세요?
오.
닦아주고 있어. 자, 요쪽이 한 면이에요. 예쁘죠? 와, 진짜 예뻐. 요 상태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스펀지로 닦아주면 돼요. 이렇게. 짠, 요렇게. 너무 재밌다. 자, 요렇게 보세요. 지금 한번 스펀지로 닦은 거거든요. 요렇게. 요런 상태거든요, 지금. 여기 이 친구들도 다 해줬어요. 이거가 좀 더 마른 다음에 완벽하게 닦는 거는 좀 마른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계속 닦으면 밀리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해놓고 그 다음에 또 닦아볼게요.
재밌네.
아, 작은 거 먼저 했구나. 짠! 요렇게 완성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는 <laughs> 진짜 너무 신기해. 5월 달에, 5월 8일에 그 어버이날 꽃 살 때 샀던 풀인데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생화인데. 네, 요렇게 세트로 하고 요 타일테이블 이런 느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이게 진짜 은은하게 톤들이 조금씩 다른 이런 타일들 때문에 좀 더 뭔가 핸드메이드가 더 티가 난다 해야 되나? 맞지? 이렇게. 줄눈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Yes. 은경이 거. 2,
보라색.
9, 6, 3, 1, 그 다음에 이 하얀색 줄 이렇게 해서 이렇게. Good. 아, 이게 이거였구나. 이 시편 색.
조각 찾기.
그니까 시편 색. 짠. 아, 진짜 힘들었지만 그만큼 뭔가 뿌듯한.
뿌듯하다 진짜.
<laughs>
테이블 속에 갇힌.
아니 지금 요번에 만든 게 너무 커서 뭔가 이 사이에 좀 파묻힌 느낌이 있는데 이걸 좀 옆으로 보낼까? 아, 진짜 힘들었어요, 여러분. 아무튼 너무 뿌듯하고, 사실 약간 시편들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해보고 싶었는데 그것도 고르기도 힘들었지만 어쨌든 완성은 이걸로 했어요.
너무 뿌듯해. 소리 질러. 뿌뿌뿌뿌.
너무 힘들었어. 이게 은근 또 좀 보인다. 이게 잘 안 닦인 게 살짝 살짝.
이쁘니까 다 용서가 돼.
진짜 이쁘니까 용서가 되고 역시 마무리가 좋으면 그냥 그 힘들었던 순간마저 다 잊게 되는 것 같아.
맞아. 다 미화돼. 아, 하나 더 할까?
미안해.
약간 이러면서.
이건 진짜 저 이제 하다가 하나 더 있으면은 지금 핑크색에 노란색, 파란색 바뀌는 거 이쁘겠다 그 생각을 해갖고.
아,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아, 진짜 인간. <laughs> 아니야, 그래 하지 말자. 너무 힘들었어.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자, 여기는 지은 언니 방인데 어때요? 너무 지은 언니 화분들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그죠? 은경이 거.
다리가 너무 강해가지고.
너무 귀엽다. 너무 이쁘다. 이거 봐, 은경아. 맞지? 완전 예쁘지 않아?